따뜻하게 불이 켜진 집안에서 중년의 환자가 어깨를 움켜쥐고 고통으로 얼굴이 일그러져 있다. 고통이 심해지면서 걱정스러운 그림자가 그들의 얼굴에 드리워졌다. 시각화된 염증 발적은 그들의 고통의 근원을 강조합니다. 그들의 입술에서 신음소리가 새어나왔고 그 소리는 조용한 방에 울려 퍼졌다. 그들은 약간의 안도감을 찾으며 어깨를 문지르기 시작한다. 그들의 눈은 고통이 가라앉기를 간절히 바라는 간청을 반영한다. 녹동 현대병원은 현대적인 건축물로 서 있으며 그 벽 안에서 치유를 약속합니다. 환자는 병원의 품에서 위안을 찾으며 희망과 두려움이 뒤섞인 표정으로 다가온다. 안으로 들어가니 간호사들이 진심 어린 미소로 새내기를 맞이하며 낯선 곳에서 그들의 따뜻함이 위안이 되는 등불이 됩니다. 햇빛이 로비를 가득 채우며 환자가 빛 속으로 들어설 때 희망찬 빛을 비춥니다. 환자는 접수 데스크로 향하고 각 걸음은 말하지 못한 걱정과 회복에 대한 연약한 희망을 싣고 있다. 접수대에서 환자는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돌보는 사람들의 손에 자신의 신뢰를 맡길 준비를 합니다. 상담실에서 전문 지식의 등대인 이만기 과장은 주의 깊게 경청하며 그의 부드러운 미소는 안심을 약속한다. 해부학적 어깨 모형이 조용히 서 있으며 의료 정밀성의 증거가 되고 엠알아이 영상은 숨겨진 질병에 대한 말할 수 없는 이야기를 속삭입니다. 그 방은 따뜻하고 전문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치유가 최첨단 과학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화면은 어깨 관절의 복잡한 구조를 보여주며 손상된 부위를 뚜렷하게 드러냅니다. 이만기 과장은 정확하게 손짓하며 환자의 얼굴에 새로운 희망이 빛나면서 그의 말은 회복의 생생한 그림을 그린다.